Busan is ready. See you in Busan in 2030.
네, 지금 보신대로 윤석열 대통령 뉴욕에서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관련 내용 유혜미 한양대 경제금융학부 교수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지금 보면 윤 대통령 최근 행보 기네스북 수준이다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4박 6일 동안 40여 개국 정상을 만나서 부산 엑스포 유치의 지지를 호소할 예정입니다. 글쎄, 40여 개 정상을 마음을 얻는다면 부산 엑스포 가능성 높아지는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정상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다면 부산 엑스포 유치의 가능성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예. 예.
네.
이달 초에도 이미 인도네시아 인도 순방에서 20개 국가 양자회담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40여 개 국가 정상회담을 또 진행하기 때문에 합하면 한 60여 개국의 정상과 양자회담을 갖게 되는데요. 이 회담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다면 엑스포 유치의 가능성은 조금 더 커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양자회담의 총력전에 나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윤 대통령의 순방을 계기로 우리나라 국민들도 이제 작은 나라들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예. 맞아요.
이렇게 이름도 생소한 나라들 이제 강대국과 마찬가지로 한 표를 행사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렇습니다. 국제박람회 기구라고 하는 BIA가 있는데요. 이 회원국들이 이제 엑스포 개최지에 대해서 투표를 행사하게 되는데 얼마 전에 만났던 이제 산마리노라는 이탈리아 내륙에 있는 아주 소국입니다.
네.
인구가 3만 명이 조금 넘는 수준인데요.
예.
이 국가도 한 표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친분과 교류가 별로 없었던 나라들 위주로 정상회담을 이제 개최를 해가지고 뭐 양자회담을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이 국가들의 이제 투표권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예, 아까 저희가 리포트에서 봤습니다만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가 좀 앞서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진짜로 앞서 있고 어느 정도 앞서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희가 보면 됩니까?
얼마 전에 이탈리아 유력 일간지에서 조사한 바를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예.
네.
이 이제 회원국들 중에서 이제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의 좀 우호적인 국가들이 약 70여 국이 된다는 것이고요.
아.
네.
이에 이탈리아 로마가 한 50여 개국, 그다음에 한국의 이제 부산을 지지하는 국가들이 한 30여 개국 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이제 많이 뒤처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예.
근데 이 투표라는 것이 이제 2차에 걸쳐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1차 투표에서 1위 국가가 3분의 2 이상의 표를 확보하지 못하면 2차 이제 결선 투표를 가게 되는데요.
네.
네.
그래서 현재는 좀 뒤처지고 있지만 만약에 2위만 할 수가 있다면 이제 결선 투표에서 뭐 이탈리아 로마의 표를 좀 흡수하면서 리야드를 좀 꺾고 막판 뒤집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엑스포 유치할 때면 경제효과 60조고요.
그렇군요.
고용 창출 50만 명에 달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경제 효과를 끌어낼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이 월드컵이나 올림픽과 같은 그런 메가 이벤트들도 있지만 이 엑스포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월드컵이라든지 아니면 올림픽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기장이라든지 인프라를 건설하는데 비용을 모두 부담하고 관광객을 유치해서 이제 수입을 올리게 되는데요.
예.
예.
이 엑스포 같은 경우는 각 국가가 자신들 국가의 홍보관을 건설을 하게 되는데 이 건축 비용을 모두 그 국가가 부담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손해볼 여지는 별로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예.
여기에 이제 각 국책연구원이라든지 아니면 부산시에서 추산한 바에 따르면 준비 단계에서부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건축 단계라든지 토지 보상 단계에서도 이미 뭐 한 9조 원에서 5조 원까지 한 14조 원 정도를 이제 창출을 할 수가 있고
네.
네.
실제로 이제 관광객들이 방문을 하면서 그 행사 기간 동안에 한 6개월 정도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 한 5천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를 할 수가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고 이것으로부터 창출되는 부가가치도 한 43조 원에 이를 것으로 보여서 전부 다 합하면 한 61조 원의 경제 효과가 있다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61조 원 경제 효과 그러니까 잘 감이 안 와요.
네.
어느 정도 우리나라 규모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효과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우리나라의 이제 최근 명목 GDP가 한 2천조 원이 좀 넘는 수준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61조 원이라고 하면 한 3% 가까운 수준이니까 GDP의 3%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어우. 그렇군요.
네, 역대 가장 성공한 엑스포로 평가받는 상하이 엑스포의 경우 중국의 GDP 2%포인트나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산 엑스포를 유치할 경우 우리나라 경제에 얼마나 끌어올리게 되는 건가요?
네, 앞서서 이제 61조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GDP 한 2, 3% 정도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네.
가장 성공한 이제 엑스포로 평가받는 상하이 엑스포 같은 경우는 사실 관광객이 한 7,400만 명 정도가 방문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것이 2010년이거든요. 근데 2020년에 두바이에서 엑스포를 유치했었는데 그 당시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사실 해외여행이 자유롭지 않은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2,400만 명 정도가 두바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2030년에 부산에는 지금 한 5천만 명 정도 방문을 한다는 것이 전혀 뭐 터무니없는 숫자가 아니고 굉장히 합리적인 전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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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한 GDP의 2, 3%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것도 그렇게 뭐 희망적인 그런 전망은 아니고 상당히 이제 합리적인 수준의 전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낙관적인 전망이 아니라 적어도 그 정도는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군요. 자, 그런데 이제
네.
걱정스러운 일일 수도 있겠죠. 새만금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해외에서 야, 우리를 잘못 보고 있는 게 아니냐, 이것도 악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부정적 영향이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잼버리 대회의 국제적인 위상이나 아니면 규모 같은 것을 봤을 때는 엑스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월드컵이라든지 올림픽과 같은 굵직한 대규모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그런 경험이 있고
예.
네.
또 대통령이 지금 양자회담을 여러 국가와 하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유치에 나서고 있는 만큼 이런 노력을 통해서 그간의 이제 우려를 불식시킬 수가 있다면 엑스포 개최 가능성도 한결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가능성도 있고 또 전 국민이 노력하면 유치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